전도자들이 할 일입니다. 우리가 제일 먼저 그들에게 알릴 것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면은 본문의 일 절을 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허물이 뭐고 죄가 뭘까? 허물은 진리에서 떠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죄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바로 원죄라고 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죄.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 우리는 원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담이 죄를 졌기 때문에 그 죄를 우리가 상속하고 태어납니다. 그것을 원죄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내가 하나님 말씀에 어긋나게 지은 죄를 바로 자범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둘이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원인들입니다. 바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열린 마음으로 받으면서 내 자신이 잘못한 것이 있으면은 입술로 회개하며 잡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을 떠나 있을 때 그들이 어떤 상태인가 이들을 그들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이 절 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그랬습니다. 자, 세상 풍조라는 뭘까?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바로 업신여기고 하나님 멸시하며 살아가는 이런 삶, 즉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육신의 안목과 바로 이생의 자랑과 이런 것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들을 말합니다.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에게 무엇을 알려야 되냐면은 하나님이 그런 당신들을 사랑합니다 하고 알려줘야 됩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죄로 심판받지 않게 하시고 용서 회개할 기회 주셔서 누구든지 그 예수를 믿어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 소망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이 얼마나 큰 사랑을 베푸셨는가 오 절 봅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살린 그들을 바로 일으켜줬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하나님의 나라에 앉히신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라는 겁니다. 내가 힘쓰고 발버둥 안 쳐도 주님과 동행하기만 한다면은, 주님과 함께하기만 한다면은 우리의 모든 삶은 때에 따라서 시절에 따라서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하심을 꼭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돼요. 그러면은 구원의 방법, 너희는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구원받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내가 믿음에 충만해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선물. 이것이 여러분 우리가 이번 주간에 알릴 일입니다. 믿지 않는 모든 영혼들에게 입을 크게 열려 예수 그리스도를 만방에 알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